자, 두 번째 유형 제목이 함수값입니다. 함수값이 뭐야?
치요.
자, 함수값은 y값들이잖아. Y값들. 우리가 함수 관계식이 있으면 x에다가 뭔가의 x값을 대입해서 나오는 y값들을 함수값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진짜 별거 없지. 그치? 자, 그래서 봐봐. 1번 fx에서 fk 값을 구하라고 하면 x 자리에 뭘 집어넣은 거야? 보니까 k를 집어넣은 거야.
K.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는 뭐 1차 함수처럼 돼 있다. 그치? Fx가 px 플러스 q라고 돼 있는데 야, fk 값 구해. 그러면 x 자리에 k를 집어넣어서 pk 플러스 q가 얘가 곧 뭐가 되는 거야? 함수값이 되는 거야. 알겠죠? 자, 두 번째는 조금 변형이 됐다. 봐봐. F, ax 플러스 b에서 fk 값을 구하라고 하면 응? 얘가 돼야 되잖아. 그치? 그러면 여기서 식을 ax 플러스 b를 k라고 둬야 돼요. 그치? 그리고 요거를 그러니까 마치 치환하듯이 그래서 ax 플러스 b 자리에는 k를 집어넣을 거고 그러면 여기 있는 x하고 여기 있는 x가 똑같으니까 여기를 x에 관한 식으로 고치는 거야. 자, b를 이항시키고 a를 이항시키면 자, ax는 b 마이너 뭐야 틀렸다. k 마이 뭐야 <laughs> 다시 자, ax는 플러스 b는 k라고 두고 이걸 x에 관한 식으로 고치면 ax는 k 마이너스 b. 자, a분의 k 마이너스 b. 그래서 요거를 여기 x에다 집어넣어서 함수값을 구하면 돼요. 자, 본 문제에서 더 정확하게 한번 해보자. 봐봐. 자, 523번. 함수 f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자, 요게 뭐냐? 우리가 배운 정의역이야. 그치? x에다는 다 넣을 수 있다는 뜻. 근데 fx가 요것도 처음 보는 사람은 조금 또 고민하겠지. 그치? 근데 이거 함수가 두 개가 아니야. Fx라는 함수는 정의역에 따라서 집어넣을 식이 달라졌다는 얘기야. X에 0 이상인 숫자를 넣을 때는 여기다 넣고 x에 0보다 작은 숫자를 넣을 때는 여기다 넣어서 함수값을 구해라. 이런 표현이지. 자, fx 함수 이해됐지? 자, 그러면 문제 함수값 구할 거야. F 루트 3 마이너스 1의 값이 얼마야? 라고 물어봤거든. 그러면 x 자리에 루트 3 마이너스 1을 대입하는 건데 그럼 우리가 할 일은 빨리 얘가 0보다 큰지 작은지 알아내야지 뭐. 그치? 그럼 루트 3 마이너스 1은 어때? 얘가 1.73이었나? 그치? 기억나지? 여기서 1을 빼봤자 양수거든. 얘는 0보다 크잖아. 그치? 그러면 0보다 크다니까 여기다가 집어넣어야지. 오케이? 자, 그럼 2 곱하기 루트 3 마이너스 1이 해야 해. 요게 요 함수값이에요.
자, 그 다음 루트 3 마이너스 2. 그러면 얘는 1.73에서 2를 빼면 음수잖아. 자, 루트 3 마이너스 2는 0보다 작아. 그럼 요거는 요 밑에 식에다 집어넣어야 돼. 근데 그냥 x 넣어서 x 나오는 거니까 여기 마이너스만 분배해주면 되겠네. 자, 마이너스만 쓰고 그냥 x값이 루트 3 마이너스 2예요. 자, 요거 이제 계산하면 돼요. 자, 분배 2 루트 3 마이너스 2. 자, 마이너스 분배 마이너스 루트 3 플러스 2. 자, 풀마 2 없어지고 빼면 얼마? 루트 3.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 어렵지 않죠? 자, 다음 문제. 오, 요거다, 요거. 요거 나중에 합성함수 공부하면 훨씬 쉬울 텐데 지금은 그냥 함수값 구하는 요령으로 보자. 봐봐, 이거 원래 우리가 함수 쓸 때마다 fx는 하고 식 쓰잖아. 근데 x 자리에 요 녀석이 들어간 거야. 그치? 근데 나는 얘를 뭘로 바꿔야 되냐면 마이너스 2로 바꿔야 돼. 내가 알고 싶은 건 f-2 값이니까. 그치? 그러면 2분의 x-2를 마이너스 2로 바꿔야 되거든요. 자, 그럼 x값 구해지잖아. 그치? 자, 2 넘기면 x-1은 마 4고요. 마이너스 1 넘기면 플러스 1 되니까 마이너스 3이고요. 그 말은 여기다가 요 식에다가 x에다가 마3을 넣으면 얘가 된 거야. 그럼 여기다가 마3 넣었으니까 자연스럽게 여기다도 마3을 넣으면 되죠. 요 x하고 요 x는 같은 x거든. 알겠지? 자, 그래서 식은 f 여기다 마3 넣으면 요 x 자리에 마3을 집어넣으면 f 마2가 됐고요. 그럼 여기다도 마3을 집어넣으면, 그치? 마이너스 6이 아니라 마이너스 9, 마이너스 2가 돼서 정답은 마이너스 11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다음 문제. 또 똑같다. 자, 문제. 0 이상의 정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가 fx가 있는데 또 정의역의 범위가 이렇게 나눠졌어. 이 숫자에서는 여기다가 집어넣고 5보다 큰 수가 나오면 여기다 집어넣어라 이 얘기지, 그치? 자, 그러면 첫 번째 3 보자. 3, F3. 3은 여기 안에 들어가네. 자, 첫 번째 식에다 넣으면 되겠다, 그치? 자, 그러면 F3은 3 더하기 하니까 4. 에이, 이건 너무 쉽지, 그치? 요거는 답이 그냥 4야. 자, 이제 F21을 구할 건데 F21 21이 X보다 크잖아, 그치? 5보다 크잖아, 5보다. 그럼 여기다 집어넣을 거야, 21을. 그러면 21 빼기 5 하면 얼마야?
16이지, 그치? 그러면은 근데 조심. 답이 16 아니야. 이거 16이라고 써서 틀리는 사람들 진짜 많아? 아니야. 자, 16이 된 게 답이 아니라 F16하고 같다는 뜻이잖아, 지금. 이게 식이 아니라 F 얼마야. 그치? 21을 넣으면 21 빼기 5에서 F16과 같고, 자, 다시 이제 16 값을 구해야 돼. 근데 16을 보니까 5보다 또 크니까 여기다 또 넣어야 돼. 그럼 16 빼기 5 하니까 F11과 같고, 또 11을 집어넣으면 5보다 크니까 또 여기다 넣어야 돼. 11 빼기 5 하면 F6이지. F6과 같고, 또 6 한 번만 더 <laughs> 6 빼기 F1과 같아. 드디어 1을 구할 수 있어. 1은 여기에 들어가니까 여기다가 1을 집어넣으면 뭐가 되니? F2와 같지. 그래서 자, 여기 보면 선생님 써놨으니까 F21을 구하라고 했지만 숫자를 집어넣어서 16과 같고 11과 같고 6과 같고 1과 같아서 마지막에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함수값인 2를 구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얘는 2가 되겠지. 자, 4 더하기 2에서 정답은 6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자, 함수 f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이렇게, 어우, 요거는 또 가우스 함수가 나왔네. 자, 요거는 가우스 함수 기호예요. 자, 뜻은 여기다가 집어넣은 숫자가 얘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를 답으로 가질 거야. 자, 예를 들면 선생님이 x에다가 2.3을 넣었어. 그러면은 가우스 2.3 답이 뭐야? 2.3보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니까 답은 그렇지, 2라고 해야 돼. 만약에 선생님이 3.7을 넣으면 3.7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 답을 3이라고 해야 돼. 요게 요 기호의 뜻이야. 자, 요거는 살짝 이해됐죠? 이거 많이 나올 거니까 좀 기억 잘 해놔야 돼. 자, 그럼 이제 또 함수값 구할 거니까 f 루트 7 구할 거야. x에다 루트 7 넣으면 되지? 자, 여기다 루트 7 집어넣으면 2 루트 7. 자, 여기다가 루트 7 집어넣으면 루트 7은 근사값으로, 그치, 2점 얼마 얼마란 말이야. 그럼 2점 얼마 얼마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는 2라고 되겠지. 그래서 여기 빼기 2. 자, 요게 첫 번째 함수값입니다. 자, 두 번째. 이제 3 마이너스 루트 7을 넣을 거야. 일단 여기다 집어넣을 거니까, 자, 더하기 2 곱하기 3 마이너스 루트 7. 그 다음, 자, 요 가우스 기호에 3 마이너스 루트 7을 넣어보는 거지. 이건 좀 조심해야겠다. 그치? 자, 루트 7이 또 2점 얼마 얼마니까 보면 3에서 2점 얼마 얼마를 빼면 답이 1점 얼마 얼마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 이거 큰일 나. 또 아니지, 그치? 받아내림이 있으니까 얘는 답이 0점 얼마 얼마가 된다고. 그러면 3 빼기 루트 7의 정수 부분이 0이잖아. 그러면 얘를 그 숫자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니까 답은 0이라고 돼야지.
오케이. 자, 얘는 0으로 튀어나오니까 빼기 0. 아, 쓸 필요 없다. 그치? 끝. 자, 요걸 계산해주면 돼요. 자, 2루트 7 빼기 2. 자, 2를 분배하면 다시 쓸게요. 2루트 7 마이너스 2, 2 분배하면 플러스 6 마이너스 2루트 7. 그래서 2루트 7, 2루트 7 사라지고 마이너스 2 플러스 6, 그러니까 정답은 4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요 기호를 해석하는 문제 때문에 약간 헷갈리지만 지금은 요거 x자리에 요 숫자들을 넣어서 결국은 함수값 구하라는 유형의 문제예요. 알았지? X자리에 집어넣어서 함수값 잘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 많았습니다.